자, 여기가 대한민국 자, 국도 1호선 자, 강목간에서 다리가 이 다리를 거쳐서 자, 남평을 들어가고 광주에서 목포, 해남, 완도, 진도, 강진을 비롯해서 모든 전라남도에 소통했던 곳입니다. 그게 오래된 역사는 아니고요. 1970년만 해도 이 다리는 자, 1차선이기 때문에 저쪽 뒤쪽에서 버스가 기다리고 그 다음에 통행하고 나면 다음 버스가 지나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최근 들어 이 다리를 자, 130년 된 다리를 보존하자고 해서 자, 수리를 해가지고 여기에 아름다운 뭔가를 만들려고 남평인들이 자, 아름다운 조명을 만들고 여기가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죠.
어딘가?
예, 예. 자, 여기 보면 자, 이쪽으로 가보도록, 저쪽에 보이는 영산강 지석천인데요. 여기가 남평이죠. 좌편에 저쪽에 새로운 신다리가 나기 전에 이 다리는 하나밖에 없었죠. 영산강 강목간에. 그래서 여기가 과거에 자, 보트장으로 각광받았던 곳입니다. 자, 드들강 보트장, 저 하부 보트장도 있지만 여기 바로 저 새절다리 밑에 저 보트장도 있습니다.
이제 다시는
참, 그리고 멋있죠? 자, 이게 있고요. 자, 저쪽에 또 다리가 하나, 자, 하나 생겼고요. 자, 저쪽에 보이는 것이 자, 강변도시가 새롭게 강변에 저 아파트 단지가 들어섰고요. 바로 여기가 지석천. 아주 시야가 좋죠. 자, 저 좌편으로 저 자전거 도로가 연결되어 있고요. 예, 고수지 주변에도 연계 도로가 되어 있습니다.
지친 몸 약속을 지키지 않는
자, 영산강 수위를 나타내는 여기서 측정을 하는 것입니다. 자, 과거에는 영산강 지석천 물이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요.
울어도 눈물이 없어 없어. 이제 다시
자, 이 앞에 있는 것이, 자, 그때 당시에 좌편에는 남평농협이 있고요. 저쪽 앞에 있는데 2차선 도로에서 4차선 도로에서 강목간 1호선 도로인데요. 금방 말씀드렸듯이 여기 구간이 저쪽에 또 보가 하나 있는데 물이 막혀 있어서 여기가 그 보트장으로 굉장히 각광받았던 곳이기도 하죠. 자, 이 수면이 굉장히 그 영산강변의 수면이 굉장히 좋은데요. 자, 여러 가지 환경이 굉장히 좋고, 자, 서울 같으면은 한강변에 아파트가 있는 거하고 같죠. 한강변에. 그래서 좌편으로는 우리가 남평 조금 가면 혁신도시. 자, 한 7분, 한 4분에서 5분 가면 혁신도시 북측도로로 들어가면 혁신도시가 있고요. 자, 바로 우편으로는 자, 광주광역시가 광역시 2분 내지 3분이면 도달하는데 중심지까지 도달하면 15분 내지 20분까지 걸리죠. 그런데 바로 맞은편에 자, 100만 평의 그 에너지밸리 단지가 들어서 있고요. 자, 앞으로 이 지역은 에너지 신산업, 그 다음에 광주전남 공동혁신에 16개 공공기관이 들어와 있는데요. 인구가 나주 남평에는 한 8,000명에서 최근에는 한 13,000명까지 늘었다고 합니다. 자, 초등학교는 한 학생 수가 한 300-400명 정도가 학생 수가 늘었다고 해서 사실상 강변도시가 들어서고 나서 거의 400명이 500명에서 초등학교를 재건축해서 다시 늘리는 학교는 남평초등학교밖에 없죠. 남평초등학교는 아시다시피 한 120년 된 학교죠. 굉장히 전통도 있고 많은 인재들이 나왔던 곳이기도 합니다.
자, 아름다운 곳, 자, 영산강, 자, 지석천에서 영상을 전해드리고 있고요. 자, 저 이쪽으로 가면, 저 밑으로 가면 삼포 정자교가 나오고요. 저 이쪽으로 가면 드들강 솔밭 유원지, 자, 좌편으로 가면, 자, 산림자원연구소 전라남도 농업기술원, 자, 정국룡 선생 유적, 월연대가 있고요. 자, 600년 된 향교가 있고요. 자, 영산강 지석천 상류로 조금 올라가면, 자, 언저굴이라고도 하죠. 자, 거기에 보면 문다성이, 남평 문씨 시조의 문다성이 시조가 있는 곳이기도 하죠. 남평에는 유일한이, 자, 남평을 본으로 하는 시조로 하는 성이 한 5개의 성이 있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남평 문씨가 있고요. 자, 지금 130년 된 새저울다리라고 하는데, 세울다리라고 하고 약칭으로는 정확한 발음은 할 수 없는데, 제가 어렸을 때 보면 이 다리가, 자, 130년 된 다리랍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 다리를, 자, 복원해서 또 여러 가지 그 많은 돈을 들여서 이후에, 자, 조명을 해가지고, 자, 랜드마크를 만든다고 합니다. 자, 아시다시피 저쪽에 보이는 곳이, 강변도시죠. 강변도시. 자, 한 3,000세대가 들어서 있고요. 그 앞에 시야는 아마 한강변의 아파트하고 똑같은 그 형태를 띠고 있죠. 제가 보면 이 지석천이 상당히 넓은 강이라고 표현을 않고 천이라고 했는데, 여기 남평 구간만은 드들강이라고 하죠. 드들강. 자, 드들강 강변도시. 자, 한 3,000여 세대가 있는데 너무 살기가 좋답니다. 자, 아파트도 싸고요. 자, 130년 된, 자, 문화유산 새저울다리에서 지금 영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대한민국의 상징인 국도 1호선이 사실 차가 하나 오면은 교행할 수 없는 그런 한국의 그런 실정이었는데, 빠른 발전과 SOC의 기반시설이 우리나라는 대단히 발전했다고들 하죠. 자, 이렇게 우리는 학교 다닐 때 이 세졸다리 버스가 바로 교행할 수 없는 2차선 또 내지는 1차선 또 세워라 내어라 시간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던 곳에서 살았습니다. 그래도 전라도에서 제일 교통량이 좋은 곳이 남평이었던 곳이죠. 자, 여기는 금방 다시 말하자면 보트장, 남평 연인들이 많이 즐겼던, 그 당시에 보트장이 있다는 건 상당히 이례적이었죠. 지금이야 이제 경제소득이 높고 그러지만 그 당시에도 여기는 보트장으로 있었던 곳입니다. 여기는
당신으로 인해
자, 여기 국도 1호선 남평 구간에서 지금 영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파도, 우린 오늘도 마주보며 이렇게 서 있네, 이렇게 서 있네. 그대 발길이 머문 곳에 숨결이 느껴진 곳에
자, 여기 나주 남평은 아시다시피 교통의 요충지는 것은 당연하고 전라도의 사실상 핵심, 자, 남평을 거치지 않고는 지나갈 수 없고 여러 가지 교통이 좋았고 1분이면은 그 당시 70년도 80년대에도 차를 탈 수 있었고요.
내 맘이 머물게 하여 예, 긴 밤을 지새웠죠. 사랑의 그림자 되어 그 곁에 살리라.
자, 이 강에서 메기, 쏘가리를 비롯해 다슬기, 자, 고기가 굉장히 많이 잡혀서 많은
내 곁에 있는 모든 정녕 기쁨이 되게 하여줘.
매운탕 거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유명한 미꾸라지를 해가지고 하는 추어탕집이 남평에 유명했던 것이고요. 자, 물산이 굉장히 풍부해서 향유 산업이 발달해가지고 배추, 고추를 비롯해서 자, 근교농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강저 도저히 차가 다니지도 못할 때 여기는 아스팔트 포장이 됐던 곳.
자, 굉장히 광주에 한 50만 내지 60만, 70만이 될 때 이게 남평 사람들이 자, 그 광주에 먹거리를 책임졌던 곳이기도 합니다. 최근 들어서는 뭐 해남 배춘이 교통이 발달해 갖고 한 시간이면 많은 농산물이 수송했지만 그 당시에는 거의 광주에 농산물을 공급한 건 나주 남평이 거의 다 차지했지 않느냐. 심지어는 용산시장의 배추까지도, 배추 농사 하나까지도 <laughs> 그 우리가 농사를 질 수 있는 기술력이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남평인들은 자, 특용작물이라고 해서 굉장한 그 배추를 비롯해서 오이까지, 그 다음에 고추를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자, 하우스들을 자, 대로 만들어서 하우스를 했다가 정부에서 과거에 이제 파이프로 해가지고 최근에는 굉장히 자, 산 위에 올라가면 거의 뭐 하우스 단지로 조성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돈벌이가 아주 잘 됐죠. 그래서 다른 지역에는 자, 밥도 못 먹은 시기에 자, 물도 도달하지도 않을 때 자, 드들강에 500년 전에 이 천을 막아서 자, 앞도랑 뒷도랑을 만드는 역사를 만들었고, 자, 나주평야 육림들, 자, 속들을 비롯해서 많은 뜰을 만들어서 그들의 자, 복지와 삶을 위해서 노력했던 그 불사조 같은 남평인들의 삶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나주 남평의 자, 세조울다리, 자, 130년 된 세조울다리 영산강 지석천, 자, 과거의 보트장을 그리면서 영상을 전해드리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은 이 보트장을 다시 복원하자. 다른 지역은 이렇게 많은 자원이 있는데 우리의 역량 부족이 있지 않는가에 대한 비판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자, 남평에는 남평 현감이 살고 있는 연평현에 관련된 연평현이 문화유산으로서 복원되지 않아서 굉장히 비통함을 금치 못하고 있고요. 전 세계 대한민국에 어디를 가도 역사와 문화가 있는데 그 중에서 남평현, 연평현에 대한 그 청사가 복원되지 않는 것들, 거기에 따른 객산이 뭐니, 자, 수백억이 들어가지만 다른 문화재는 다 복원되어 있고, 자, 경상도 사람들이 와서 남평만이 이렇게 좋은 문화유산을 복원하지 못한 남평인들의 그 서름을 표현할 때 참 분노하기 그지없었던 것입니다. 자, 얼마 전에 나주 남평의 나주 문화원에서 나주시에서 근무했던 분이 그 여러 가지 사진과 자료를 한 30여 명을 모여놓고 설명을 했다고 하는데요. 참 우리가 그렇게도 우리의 미래를, 우리의 문화를 뭔가 복원하지 못했던 것에 대해서 참 분노를 느끼고 있습니다. 자, 나주 남평에 향교가 있는데요. 자, 699년, 내년에 600년 된 남평향교가 있는데요. 자, 나주시에서는, 자, 대한민국의 600년 된 향교가, 자, 교지가 만들어지지 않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평에는, 자, 교지가 만들어지지 않아서 참 그 예산 문제가 있는데, 나주시와
지바의 도리는
남평의 관련 부서가 방치하는 건지, 나주시장이 방치하는 건지 한번 점검해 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되어 놀던
자, 돈 얼마 들지 않은데 600년대 문화유산의 과거, 현재, 미래가 우리 후손들에게 또 우리가 문화유산에 대한 관광 마인드를 위해서도, 자, 남평향교 교지가 빨리 내년에 만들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버린 어린 추억은 갱자나무 울타리에 뛰어오른다.
자, 최근 들어서는 우리 남평의 유명한 음악가 안성현 선생에 대해서 뜨거운 열정을 보이는 분들이 많이 있죠. 안성현 선생은 나주시 남평읍 동사리 271번지에서 태어나서 1921년생이신데요. 아마 그분이 여기서 미역 감고 자, 금빛모래를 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자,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그 다음에 부용산 교과서에 나오신 분이기도 하죠. 도쿄 음악대학을 나와서 자, 세계적인 음악가이기도 한 분이 120년 된 남평초등학교 21회를 졸업했다고 합니다. 자, 남평에는 그 당시에 굉장한 많은 서울대를 비롯해서 유명한 자, 명문가들이 많이 살고 있었죠. 예, 최근 들어서 농촌이 쇠퇴하고, 자, 남평시장이 쇠퇴하고, 또 여러 가지 지역 주민들의 노력이 부족함으로 인해서 그 아름답던 또 그 고향의 추억들이 많이 사라졌던 것을 이제 복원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여기는 130년 된 남평 새저울다리. 자, 일본 이 아마 그 건설했는가 봐요. 근데 하여튼 어쨌든 국도 1호선, 자, 국도 1호선, 자, 여기 새저울다리에서 지금 방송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보면 여기가 사실상 1차선인데요. 1차선. 이 1차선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가 보면은 몇 메타냐면 2m, 2m, 3m, 4m, 한 농로 정도 수준 한 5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5m. 5m니 버스 한 대가 거의 3m 정도 이렇게 약간 노교를 하니까 정확히 차 한 대가 지나갈 수 있었던 공간인데요. 자, 광주에서 하루에는 수천 대, 많게는 10,000대, 2만 대가 지나가는데 이 도로를 지나가지 않으면, 자, 나주, 영암, 목포, 강진, 진도, 해남, 완도 모든 차량이 이쪽으로 지나갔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목포는 이 길로 지나가다 보니까 이 버스가 양쪽에서 오면 교차를 해야 되는데 교차를 못 하니까 저쪽에서 기다렸다가 또 이거 이 차 버스가 지나가고 나면 저쪽에서 또 기다린 차가 또 가고 해서 서로 양보하고 했던 그런 것이 엊그저께 저 어렸을 때 그런 세상이었습니다. 지금 젊은 분들은 그런 이해를 못하죠. 이게
추석을 맞이해 업무
젊은 분들이 이해를 하겠습니까? 이제 도로 사정이 지금은 SOC가 굉장히 잘 돼가지고 엄청난 그 세상이 펼쳐지고 있고요. 자, 또 과거에는 이 앞에 좌편 우편에 있는 영산강 지석천의 물의 수량이 상당히 많았죠. 왜 그러냐? 저 위에 보면은 나주가 있어요. 나주가 막자 70년도에 나주 78년도에 나주를 막았는데요. 그 나주가 막기 전에는 이 지석천으로 물이 굉장히 흘렀죠. 많이 흘렀는데 지금은 수량이 많지 않지만 그래도 물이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영산강 지석천을 살리고 영산강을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영산강 지석천에 보면은 중흥 리조트라든가 그 중흥 골프장, 그다음 관광지가 있고, 또 솔밭 유원지 관광지, 그 다음에 엄마야 누야 강변 살자, 자, 천년고찰 죽림사, 남평역, 자, 남평 월연대, 그 다음에 산림자원연구소, 자, 농업기술원, 또 여러가지 아름다운 펜션 숙동의 산책도 있고요. 또 은행나무길이라는 또 여러가지 새로운 또 그 카페도 생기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나주 남평 태조울다리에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순간까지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라.
자, 여기는 남평에 있는 강변도시, 강변 아파트입니다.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
자,
오, 토요일 밤에.